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과 신명기 오 장 십칠 절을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십 계명 중에 이 계명은 육 계명이죠. 그리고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는 말씀은 어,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과 레위기 이십사 장 십칠 절 말씀을 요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요, 살인하면 반드시 죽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살인을 매우 엄하게 다룬 거죠. 왜 살인을 하지, 살인을 하면 죽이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엄히 그 명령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구 장 육 절 이하에 보면요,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죽이라는 거죠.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이 명령은요, 모세의 율법 이전에 주신 말씀이죠. 이 말씀의 배경은 홍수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하신 명령과 연관이 있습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반복을 하죠. 이 명령은요, 창조시에 아담에게 최초로 하신 명령과 같아요. 따라서 이 명령은 모든 사람에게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죠. 인간이 살인하게 되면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살인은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죄가 되는 것이죠. 결국 살인은요, 십계명을 어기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것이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기에 살인자를 죽이라고 주께서 엄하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요, 구약 율법에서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이 계명의 본질을 가르치면서 구약의 율법을 성취하시죠. 오늘 설교의 제목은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의 참된 의도입니다. 이 주제를 우리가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 먼저는 이 명령의 범위, 둘째는 이 명령을 어긴 결과가 무엇인가인 것입니다. 먼저 명령의 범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형제에게 화를 내는 사람은 재판을 받게 될 것이고, 라가, 그러니까 골빈놈이라고 욕을 하는 사람은 공회에 잡혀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미련한 놈, 그러니까 바보라고 말하는 자는 지옥불에 던져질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살인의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의 분노 그리고 사소한 욕설까지도 살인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살인의 행위의 동기는요, 분노와 작은 욕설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뉴스를 보면 우리 사회는 연일 많은 폭행과 살인 사건을 볼 수 있습니다. 묻지마 폭행도 있지만 많은 경우 가까운 사람들끼리 일어납니다. 가족과 친구 그리고 연인들 사이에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죠. 여러분, 사실 가까운 사람일수록 편하긴 하지만 오히려 우린 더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 이 계명의 의미를 설명하면서 율법의 문자를 외면적으로 순종하는 걸 넘어서 내면적으로 지켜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율법의 진정한 의도, 본질이라는 것이죠. 우린 율법의 의도보다도 문자에 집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의 죄성 때문인 거죠. 항상 문자를 넘어 그 본질과 의도를 생각해야 됩니다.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 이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묵상의 필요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함으로 우리 인격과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신앙의 한 가지 큰 문제점은 너무나 우리가 편협적이고 피상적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태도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추구할 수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그리스도인처럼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계명과 관련해서 예수님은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이십삼 절 보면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상처를 입혔던 형제와 화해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사회생활에서 갈등으로 법적인 분쟁이 있을 때 화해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먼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요, 형제와 화목하라고 말을 하고 있죠. 하나님께 예배하기 전에 상처를 입힌 형제와 관계를 회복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형제와 화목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먼저 형제와 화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 예배하라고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예배를 드리고 나서 형제와 화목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자, 먼저 나한테 먼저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풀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예배 드리는 것이 분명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형제와 화목 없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하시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먼저 형제와 화목해야 됩니다. 여러분 형제가 여러분에게 원한을 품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 먼저 형제와 화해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예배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하시고 받아주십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보면요, 여러분에게 상처를 받고 고소하는 자가 있다면 재판장이 개입하기 전에 화해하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제가 읽어볼까요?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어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로마 법에서는요, 피고는 원고와 함께 법정에 갔습니다. 가는 도중에 어때요? 어떤 방법이든지 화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재판장이 판결을 내리게 되면 이제 화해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많은 경우 미안하다고 말하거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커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작은 갈등을 해결하지 않으면 법정까지 가게 되고 심지어 살인까지 가게 되는 거죠. 이 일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화해해야 됩니다. 괜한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은 엉뚱한 자존심이죠. 여러분, 화해하는 것이 훨씬 더 멋진 모습인 겁니다. 많은 갈등은 화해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우리는 항상 자신의 감정과 입장을 먼저 생각합니다. 내가 기분이 나쁘다는 거예요. 내가 서운하다는 거죠. 하지만 상대방의 감정과 입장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기분 나쁜 것만 생각하지 말고 혹시 나의 이러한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마음은 어땠을까라는 그런 행동도 늘 헤아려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을 고백하는 것은 모든 분노와 갈등을 해결합니다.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이 그 사람의 마음을 녹게 하는 거죠. 모든 관계의 회복은요, 잘못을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 때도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셔요. 기뻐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심판이 있습니다. 징계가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잘못을 고백하지 아니할 때 서로 간에 어려움들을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관계, 갈등의 해결은 화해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행동으로 사람들을 죽이지 않았다라고, 나는 이 육 계명을 지켰어, 나는 하나님께 계명을 어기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런 잘못된 화를 멈추시고 사소한 욕설이나 사람들을 비꼬는 말을 여러분들이 그치셔야 됩니다. 사람들에게 분노를 일으켰다면 그 사람에게 먼저 찾아가 화해하시기 바랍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친절하라는 것입니다. 온유하라는 것입니다. 화를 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관계를 깨뜨리는 모든 악한 행동은 예수님은 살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셨죠. 우리는 하나님께 반역하고 대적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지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화목해야 됩니다. 특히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친절하고 화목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그들보다 더 나은 의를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에서요, 성도들이 어떻게 관계를 해야 될지를 가르쳐 줍니다. 사실 이 말씀은 이 십 계명 중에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는 이 계명에 좀 더 해설된, 확장된 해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전체를 읽어보질 않고 제가 쉽게 여러분에게 말씀하겠습니다. 거기서 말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겸손하라고 말하고요, 친절하라고 말하고요, 오래 참으라고 말하고요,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 용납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합니다. 또한 남을 험담하지 말라고 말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유익하는 말을 하라고 말합니다. 원한을 품거나 화를 내지 말라고 하고 가시돋친 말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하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제가 아주 쉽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울은 살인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훨씬 넓게 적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이 계명은 우리가 알듯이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인 거죠. 결국 이 살인하지 말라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에 보게 되면요, 육 계명의 명령을 거기서도 굉장히 폭넓게 적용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육 계명에서 요구하는 의무는 누구의 생명이든지 그 생명을 부당하게 빼앗으려는 모든 생각과 목적을 물리치고 모든 격정을 억누르고 모든 기회와 유혹과 실행을 피함으로써 우리 자신과, 자기 자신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항상 세심하게 고려하고 모든 정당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폭력에 맞서 정당하게 방어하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 인내로 견디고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영혼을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음식과 음료와 약과 잠과 노동과 오락을 절제하고 사용하고 자비로운 생각과 사랑과 동정과 온유와 너그러움과 친절, 화평, 유순, 공순한 말과 행동 등을 지니고 행하며 관용하고 기꺼이 화해하려고 하며 받은 상처를 인내하고 용서하고 악을 선으로 갚으며 곤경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구제하며 죄 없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변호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넓게 이야기하고 있죠. 살인하지 말라는 이 명령. 우리는 그냥 사람을 내가 죽이지 않으면 이 명령을 다 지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성경은 오히려 굉장히 포괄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계명은요, 상대방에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화를 내고 멸시하는 말을 하는 것, 그리고 화해하지 않는 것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어 육 계명을 어긴 거죠. 또한 이러한 행동들은요, 자기 자신을 해롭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한 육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는 명령은 형제에 대한 사랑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유익한 말씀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계명을 어기게 되면, 예를 들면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을 갖지 않다든가, 또 누구를 향해서 어때요? 화를 낸다든가, 또 내가 누군가를 미워한다든가, 또 내가 분노한다든가, 또 내가 다른 사람에게 그런 어떤 친절한 말을 하지 않는 이러한 모습들이 어때요? 사실은 그 사람에게도 해악을 끼칠 뿐만 아니라 내 자신에게도 사실은 해악을 끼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에게도 유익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내가 원수는 갚았을지 몰라도 사실은 상대에게 고통을 줄 뿐만 아니라 나도 사실은 이 계명을 스스로 어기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을 상처 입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명령을 어긴 결과를 보겠습니다. 살인한 자에 대한 심판이 구약에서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형제에게 화를 내는 사람은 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골빈놈이라고 하면 공회에 잡혀갈 것이고, 바보라고 한 자들을 향해서 지옥불에 던져질 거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실제 사람을 살인할, 살인한 사람을 향해서 죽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는요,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서는 형제에게 화를 내고 멸시한 자를 향해서 법정에서 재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몸과 영혼을 지옥불로 심판하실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형제를 실제 죽이지 않았어도 행동으로 무시하는 자 행동을 한다라면 그것은 바로 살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매우 엄하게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의 편지에서 이러한 죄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십 절 보면요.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쉽게 이야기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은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거라고 명령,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이 육 계명은 무엇과 연관이 있습니까? 모욕하는 자입니다. 모욕한다는 것은 남을 헐뜯고 비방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비방하고 헐뜯는 것, 그 같은 죄는 음행이나 우상숭배와 같은 죄로 취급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모욕하는 자는 살인한 자이고요. 그래서 모욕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하면 지옥불에 떨어질 거라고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동일하게 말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자, 그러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어디에 속합니까? 원수를 맺고 분쟁하고 시기하고 분내고 당짓는 것과 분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 하면 살인하는 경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러니까 믿음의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모습인데 육체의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의 또한 죄악된 모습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이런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을 유업으로 얻지 못한다고 주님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지옥불에 던져질 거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이하에 보게 되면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미워하는 마음도 살인인데 살인한 자마다 영원한 생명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형제 사랑이 거듭남의 증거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그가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증거가 뭐냐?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님을 믿고 있구나 라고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형제를 사랑하고 있지 않는 것은, 그 모습은 원론적으로 이야기하며 아, 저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제가 예수님 믿는다고요? 그럼 믿음의 증거를 보이십시오, 여러분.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증거인 겁니다. 거듭남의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사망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를 미워하면 살인한 것인데 그들에게는 영생이 거할 수 없는 것입니다. 형제를 미워하면서 나는 영생 안에 있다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형제를 미워하고 있으면서도 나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죄악을 버려야 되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 영생 안에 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마태복음 본문으로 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강조점은 뭡니까? 요점이 뭘까요? 재물을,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께 예배하라. 그런 말인 거죠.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요점은 뭐냐면 예수님, 우리가 형제와 불편한 관계를 해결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드린 예배를 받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반드시 형제와의 관계를 회복하라. 너가 만약 그걸 하지 않고 내게 오면 나는 너가 드린 그 제물을 받지 않겠다. 그 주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형제와의 화해가 매우 중요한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와 화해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우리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아니하신다는 것은 아주 매우 큰 심판입니다. 우리가 많은 예배를 드렸지만 그 예배를 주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거는 저주인 것입니다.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 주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아니하신다는 것은, 주님이 역겨워하신다는 것은 참으로 큰 심판인 것입니다. 그런데 형제와 화해하지 아니할 때 주님이 그 제물을 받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항상 내가 예배를 드렸다는 것에 대해 강조점을 둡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강조점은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셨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렸는지, 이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나는 예배를 드렸으니까 됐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너무 강하다는 거죠. 그것은 여러분, 예배에 합당한 태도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 예배가 정말로 주님 보시기에 믿음으로, 사랑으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드렸는지를 늘 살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되도록 우리가 헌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형제와 화해하지 아니할 때 오는 하나님의 경고인 것입니다. 둘째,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보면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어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의 잘못으로 고발을 받을 때 그 사람과 화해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만약 화해하지 않을 때 재판을 받게 되고 만약 그것이 큰 문제였다라면 감옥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사람에게 진심으로 사과하지 않으면 매우 어려운 처지에 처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재판을 받고 감옥에 끌려가지 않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화해를 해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불화를 해결하는 실제적인 조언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화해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재판에 끌려가는 그런 어떤 심판을 받지 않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사실은요, 하나님은 이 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작은 갈등을 해결하지 않으면 큰 갈등으로 번집니다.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일을 우리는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죠. 잘못했음에도 먼저 화해하지 않고 있는 것은 고집과 교만인 것입니다. 그 교만을 꺾어야 돼요. 우리가 우리 아이들의 그 제약된 그 의지를 우리가 꺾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우리들을 꺾으십니다. 매를 드시는 거예요. 교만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멸망입니다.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그래서 잠언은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도 더 나은 의를 추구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구약을, 구약의 이 본질, 구약의 참된 의도, 그 성취된 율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따라가는 것이 참된 하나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순종은 형식적인 것에 그치지 않고 내면적이고 본질적인 의도를 알고 순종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본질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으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순종을 통해서 율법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말씀으로 뿐만 아니라 그의 행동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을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 계명을 다 지켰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건 교만인 겁니다. 말씀의 본질을 놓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여러분 마음으로 미워하지 마십시오. 잘못된 화를 내지 마시고 작은 멸시라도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했으면 그 사람에게 미안하다고 말하십시오. 실수했으면 그 사람에게 용서를 비십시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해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한 그런 인간관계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선으로 바꾸시고 또한 그 사람과 더 친숙해지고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렇지 않다라면 사람들과 관계가 깨어질 뿐만 아니라 더 심각한 것은 그것 때문에 재판에 갈 수도 있게 되겠고, 더 심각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누군가를 미워하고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아니할 때 우리가 일만 달란트와 백 데나리온의 비유처럼 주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용서를 해줬는데 작은 죄를 향해서 용서하지 아니할 때 주님께서 그를 향해서 나도 그들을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긍휼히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이 말씀을 생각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면서 너무나 우리는 안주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행위로 나타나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이 주신 계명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이 계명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화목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서로 불편한 관계 가운데 살지 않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를 심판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자기 백성들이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면서 주님의 주신 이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셔 주님이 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과 행동에 적용하시면서 주님을 섬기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